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쥬넴입니다. 오늘은요, 무슨 강좌 같은 건 아니고요. 그냥 약간 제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, 무슨 고민이냐면요, 이제 제가 일주일에 한 편씩 수요일 다섯 시 삼십 분마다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네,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고민이 되는 게, 한 십 분짜리, 십 분 넘어가는, 길어야 이십 분 정도 되는 영상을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리는 게 나을까, 아니면은 한 길어야 오 분, 한 이, 삼 분 정도 되는 걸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두 편 정도씩 올리는 게 나을까, 지금 이거를 조금 고민하고 있어요. 네, 일단은 정기적으로 올리는 거는 약속을 하고요. 지금 일주일에 두 편을 짧게 짧게 해서 올릴지, 아니면 일주일에 한 편을 길게 해서 올릴지, 지금 그게 좀 고민이 돼가지고 어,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좀 물어보려고, 네, 궁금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만약에 일주일 두 편을 올린다 하면은 어, 한 이, 삼 분 정도로 해가지고 티저 영상이라든가, 아니면은 제가 이제 여러가지 이런 회로들 있잖아요. 아니면은 제가 할 컨텐츠라든가 등등등 해가지고 그런 거를 좀 이렇게 티저 영상으로, 뭐 예를 들면 이런 거, 아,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이런 티저 영상 같은 거를 만들지, 아니면, 아니, 만들면서, 네, 이렇게 해서 짧게 짧게 올릴지, 아니면은 제가 이제 뭐 야생생존기나 아니면은 뭐 좀 시간이 좀 길어지는 컨텐츠들을 좀 이렇게 다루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넘어가는 걸로 해가지고 올릴지 고민이 돼가지고, 예. 만약에, 어, 일주일에 두 편을 올린다고 하면 아마 화, 목 이렇게 올릴 것 같은데, 화요일 날에는 긴 거, 목요일 날에는 짧은 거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긴 거 짧은 거, 긴 거 짧은 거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올라갈 것 같고요. 네, 어쨌든, 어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지금 좀 궁금하네요. 네, 어, 지금 댓글에 좀 여러분들 의견을 적어주세요. 네, 그럼 저는 이제 다음번에 더 좋은 회로 강좌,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